어, 지난주에 우연한 기회로 남편과 영화 한 편을 보게 되었는데요. 음, 리틀 포레스트라는 영화입니다. 보신 분들도 계신 줄로 압니다. 어, 우리말로 하면 작은 숲이라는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에는 한 청년이 등장하는데요. 이 청년은 우리네 오늘의 청년들과 같이 숱한 실패로 그 마음과 몸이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지만 취업에도 번번이 실패하고 또 준비한 시험에도 떨어집니다. 어, 열심히 일을 하고 또 편의점 일회용 도시락, 인스턴트 도시락으로 하루하루 끼니를 때워 나갑니다. 그렇게 삶을 지속해 나가던 중에 그는 짐을 챙겨서 자신의 고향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고향집으로 돌아갔더니 이제 오랜 친구가 그 친구에게 묻습니다. 왜 돌아왔냐고. 도시 생활 좋은데 왜 시골로 돌아왔냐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 주인공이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좀 우스워 보입니다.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 배가 고파서 돌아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왠지 우스워 보이는 이 이유가 우리도 좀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이 청년이 이제 배낭 안에 가득 자기 짐을 챙겨서 고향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배낭을 내려놓고 하는 일이 이제 눈 덮인 텃밭으로 나가서 텃밭에 눈을 이렇게 헤치고 시든 배춧잎 몇 장을 뜯어다가 대충 된장국을 끓여가지고 밥을 실컷 먹습니다. 그리고 그냥 대자로 들어 누워서 잠을 자죠. 그렇게 시작을 하는 영화인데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주인공이 잔뜩 짊어지고 온 배낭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영화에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는 않지만 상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 배낭 안에는 그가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과 풀리지 않은 의문들과 또한 물음표들이 아마 가득 들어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 청년이 주인공인 영화이지만 모든 세대들이 다 공감할 수 있는 캐릭터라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들도 모두 저마다의 짐을 지고 방황하면서 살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그 주인공처럼 고향집으로, 우리의 영혼의 고향집으로 돌아가서 드러누워 평안히 잠을 청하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 하는 음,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사랑하시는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설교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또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심령이 괴로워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심령이 매우 괴롭고 고통스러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괴로우셨고 또 근심스러우셨겠지요. 그리고 또 그 이 일 후에 있을 그 일들을 모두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이 시련과 고통 가운데 홀로 남겨질 생각을 하니 또한 고통스러우셨겠지요. 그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얘들아, 너희들 이 일로 당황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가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었던 제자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 주님 알겠습니다. 근심하지 않겠습니다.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어, 주님, 주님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주님을 팔 것이라 말씀하시고 또한 우리 중에 주님을 배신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주님은 떠나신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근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어떻게 이 상황에 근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왠지 우리가 많이 하는 말 아닌가요? 그렇지요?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포도나무는 야생에서 자라는 나무가 아니라 가꾸어지는 나무이지요. 재배 교목입니다. 제가 포도 농장에 가서 가지치기를 해본 <laughs> 경험이 있는데요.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 얘기하시는 말씀이 포도 따는 것보다 가지치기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만큼 중요하다 하시는 말씀이겠지요. 그러니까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 위해서는 가지치기가 필수입니다. 그 포도나무를 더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농부일수록 아마도 가지치기를 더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겠지요. 멀찌감치 서서 가지치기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는 농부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는 그 농장의 주인이 아니겠지요.
주님께서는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를 하시고 또 이어서 말씀을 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로 포도나무로 묘사되었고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경작하는 경작자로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찌 주님께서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포도나무가 아니라 가지라고요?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요. 여러분, 포도나무 가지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 말고 가지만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사는 곳은 좀 도시랑 떨어져 있어서 시골이라 겨울이면 나무를 떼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쏘시개가 필수인데 뭐 지푸라기라든지 아니면 뭐 솔방울이라든지 하다못해 겨우내 까먹었던 귤껍질까지도 다 모아서 불쏘시개로 준비를 해놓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루는 남편과 불쏘시개를 이렇게 좀 주우려고 뒷산에 갔는데 왠지 정말 잘 탈 것 같은 나무가 가지가 이렇게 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잘 타겠다. 이거 우리 가져갑시다 하고 너무 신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포도나무 가지였더라고요. 차마 가지고 와서 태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쌓인 가지만을 보고 포도나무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라야 포도나무라고 불려지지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소, 포도나무로 묘사되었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노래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포도나무는 그들의 상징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가지다. 그리고 내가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번역된 참되다라는 말은 그 반대되는 의미는 불완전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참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아니라 불완전한, 스스로 불완전한 포도나무가 되기 위해서 애쓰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 어릴 적 꿈이 서른 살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우스우시죠? <laughs> 그런데 제가 이미 그 나이가 지났는데도 제 꿈이 여전히 서른 살입니다. 그 이유가 왠지 그 어린 나이에 서른 살이 되면 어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 꿈은 그러니까 어른이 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어른이 되고 싶었던 서른 살을 꿈꿨던 저는 사실 그 꿈의 뒤에 배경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소망이 되고 또 어머니에게 힘이 되고 나의 형제들에게 마음 편한 친구가 되어주고 또 나처럼 마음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위로자가 되고 싶다. 왠지 서른 살 그 나이쯤 되면 어른 되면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서른 살을 꿈꾸면서 열심히 애쓰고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에는 마음이 너무 낙심되고 무너질 때가 많이 있지요. 노력하다가 무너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에는 마음에 막 이렇게 억울함도 오고 야속함도 오고 그러한 감정들이 우리를 덮어내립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불완전한 포도나무였지요. 스스로 불완전한 포도나무가 되어서 그 역할들을 모두 감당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 보니 스스로 지쳐 낙심하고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좋은 아버지 또한 좋은 어머지, 어머니가 되기 원합니다. 자녀들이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는 좋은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부모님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기쁨이 되고 싶지요. 또 좋은 아내, 좋은 남편이 되고 싶습니다. 험하고 두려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면, 그리고 힘이 되어줄 수 있다면 하지요. 또 좋은 선생님도 되고 싶습니다. 바른 길을 알려주고 내가 가는 이 길로 따라와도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현실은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불완전한 포도나무로 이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애쓴다면 우리는 어느 날 이렇게 무너지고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며 낙심하고 불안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포도나무에서 맺는 열매는 불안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홀로 불완전한 포도나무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온전한 가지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온전한 가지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십오 장 이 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붙어 있는 것 같으나 포도의 생명인 수액이 충만히 흐르지 않는다면 나무의 열매는 맺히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포도 열매는 그 수액이 포도나무를 가득 채우고 잔 가지에까지 넘쳐 흘러서 더 이상 넘쳐 흐를 곳이 없을 때 맺어지는 것이 바로 열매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지고 더 이상 차고 넘쳐 흐를 곳이 없는 상태에 맺혀지는 것이 바로 예수 생명의 열매입니다. 그러니 그 포도나무의 수액이 잔가지까지 뻗어나가 흐르는 것처럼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주 작은 구석구석에까지 흘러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충만하여지는 것은 우리가 그와 같은 모양으로 죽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흐를 때에 주님과 같은 모양으로 우리의 못난 자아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은 참으로 우리를 괴롭게 하고 근심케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렇지만 또한 예수의 모습처럼 다시 그 부활의 모습처럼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내 포도나무에 열매가 맺히면 누가 등장할까요? 농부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봅니다. 그러므로 이 열매는 곧 기쁨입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에 이 기쁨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너희 기쁨이 강둑을 넘쳐 흐르는 강물 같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은 세상의 즐거움과 부유함과 쾌락과 무엇을 성취함으로써 태평하게 드러누워서 콧노래를 부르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기쁨은 예수님 안에서 근심하고 예수님 안에서 아파할 수 있음에 더 이상 그 의문을 품지 않는 것, 더 이상 의심하지 않는 것에 우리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어, 제 부모님의 친구이고 또 그분은 저의 친구도 되는데요. 한 자매님이 계십니다. 강원도 산골에 사시는 분인데요. 아, 이분의 집은 산 밑에 차를 세워두고 한참을 걸어 올라가야지 집이 나옵니다. 그 집에는 전기도 없고 가스도 연결이 안 돼요. 그런 집에 살다 보니까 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올라가는 일이 힘들어서 그분은 이제 마트에서 무슨 물건을 사면 다 지고 올라가지 않고 주변에 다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자기가 먹을 것만 탁 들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사는, 사시는 분인데요. 여름에는 좀 낫겠지만 겨울에는 그렇게 사는 것이 정말 혹독하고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삶에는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지난 겨울 이분이 보내온 문자 메시지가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음, 오늘도 아침이 열렸습니다. 적막함과 고요함이 가득한 깊은 산속, 어제는 문득 여기 이 자리에 누워 잠들 수 있음이 나를 나답게 사랑하셔서 섬세하게 배려하시고 이끄신 축복임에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어요. 영하 이십 도를 치닫을 때에 물 한 방울 부엌 바닥에 떨어지면서 바로 얼음이 되어버려 밥 한 술 준비하려면 어설프기 한이 없지만 겨울마다 주시는 은총으로 느릿느릿 물 한 방울도 아끼우며 정성스레 살 수밖에 없도록 나와 함께 밥 한 끼 드셔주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집 앞으로 나오는 물이 얼어 샘에다 길어다 먹어야 하는데 창문이 얇아 아침 온도만큼 키재기를 하듯 얼음 창문이 되어버리는데도 그 어느 것 하나 불편하지 않음은, 불편할 수 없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이자 당신 스스로를 십자가에 온전히 우리를 위해 드리셨음을, 또한 그 아픔, 그 고통, 그 모욕, 그 외로움, 그 두려움, 말로 다 표현되어지지 않는 그 모든 것을 아주 조금 알기에 그것이 나를 향하고 또 우리 모두 인류를 향한 사랑이기에 추워도 배가 고파도 아파도 슬퍼도 외로워도 아버지의 눈빛 그 한 번의 마주침이 행복으로 소망으로 희망으로 족함으로 넘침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기쁨이 충만함이 느껴지시지요? 이 자매님의 이렇게 기쁨의 충만함의 원천이 무엇일까요?
메시지에서 알 수 있듯이 아마도 예수 안에 거하는 기쁨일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신 주님의 뜻이 이분의 삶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분의 삶에 기쁨을 이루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 기쁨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우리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 안에 편히 머물러라. 우리는 관계없는 사람과 함께 살 수 없고 또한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 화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살고 또한 그 안에 편히 머물고 있다면 우리는 그, 그 사람과 화목한 관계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벗하여서 하나님과 원수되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어디를 살아도 사랑 속입니다. 엎어져도 넘어져도 사랑 속입니다. 그 사랑 속에 편히 머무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나아가서 주께서 가르치신 주의 계명을 붙들 때에 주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계명은 이것인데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주의 계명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포도나무가 그 가지에 수액을 공급하듯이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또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또한 그리고 그 자신 안에 편히 머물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사랑하는 교회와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여 주시고 열매 맺게 가꾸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처럼 생명의 말, 살리는 말로 서로를 아름답게 가꾸어 주고 사랑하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처럼 나만 내세워서 불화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돌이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사랑 안에 편히 머물게 하신 주님처럼 지치고 힘든 한 사람이 내 곁에서 편히 머물도록 하십시오. 잠시라도 누군가의 작은 숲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편히 머물러서 위로와 소망을 얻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우리는 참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근심하나 아주 넘어지지 않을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하게 거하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사랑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안부를 좀 주고받았습니다. 근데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친구이기에 서로 어떻게 사는지 사정을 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친구인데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친구가 매우 근심하여서 하는 말이 요즘 고민이 너무 깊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고민이냐고 이렇게 물었는데 자신이 잘 살고 있는 것인지 생각하면 너무나 고통스럽고 근심스럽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 친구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를 하면서도 일을 끊임없이 해야 하고 또 형제와 부모를 돌보아야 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니 그의 삶에 얼마나 근심이 많고 얼마나 어려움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 친구의 고민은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자신이 정녕 주님만으로 만족하고 있는지, 내가 주님 말고 더 사랑하는 것은 없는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근심스럽다고 하는 겁니다. 주님께로 붙어 있는가, 또한 주님 안에 있는가 하는 것으로 근심하는 이 친구, 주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이 친구의 몸부림에서 생명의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믿기로 이 친구의 근심은 도리어 평안이요, 생명이요, 또한 훗날 부르게 될 승리의 노래의 전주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 주간입니다. 우리 이러한 근심으로 몸부림치시는 한 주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근심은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욱 이끕니다. 이런 아픔은 오히려 우리를 더욱더 생생하고 더 사려 깊고 더 섬세하고 또한 더 공손하고 더 인간답게 하고 더 열정적이게 하고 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러한 아픔에는 결코 후회하는 일이 없습니다. 주 안에서의 이러한 아픔은 우리가 부를 승리의 노래의 전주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양 한 곡을 듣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부를 노래가 아마 이런 노래가 아닐까 싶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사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의 인자하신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변함이 없는 주 임재가 내 근심보다 가깝고 주님 흘리신 그 보혈은 내 상처보다 진하다. 결국 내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나의 영원한 소망, 주의 아름다움 안에 사는 것이 나의 영원한 기쁨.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주님 더 사랑하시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면서 이런 승리의 노래의 전주를 살고 계시지요? 저와 여러분께서 이러한 승리의 노래를 곧 부르시게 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겨우내 꽁꽁 얼었던 땅에 생명의 기운이 솟아나고 말랐던 나무에는 꽃이 피어남을 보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로 인하여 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하고 또한 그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거하고 내 삶에 충만하여 주도록 주님과 같은 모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 사랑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느덧 주님의 못 박히심과 죽으심과 고통이 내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고 내 마음이 찢기는 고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 교회의, 우리 한 공동체의 지체의 아픔도 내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고 내게 너무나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요.
주님, 이 나라의 아픔이 내겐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고 너무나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 또한 내 아내의 아픔이, 내 남편의 아픔이, 내 자녀의 아픔이, 내 부모의 아픔이 전혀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요. 주님, 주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주님 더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처럼 내 이웃과 내 형제와 내 아내와 내 남편과 내 부모와 내 자녀를 더욱더 사랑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한 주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